자, 어제는 우리가 이십삼 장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목자와 양의 관계로 설명하셨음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 제가 어제 설교에서 예레미야 이십삼 장의 전체적인 내용의 주제가 남유다 왕들과 지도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는 왕들에 대한 어, 메시지, 너희가 다 삯꾼 목자다 라고 하면서 정치 지도자들과 왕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 구 절에 보시면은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 보니 종교 지도자들, 영적인 지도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기록된 본문이 오늘 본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예레미야도 선지자잖아요. 그죠? 예레미야도 제사장 출신의 선지자니까 이 말씀을 들을 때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자기 마음이 상하고 자기의 모든 뼈가 떨리며 자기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신탁을 이야기할 때는 그냥 거침없이 얘기하는데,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과 선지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이야기하기 이전에 자신의 심정을 먼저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오죽 두려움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를 이 예레미야가 체휼했으면 자기의 뼈가 떨리고 마음이 상하고 술 취한 사람 같, 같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만 봐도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누군가가 들어야 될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그치, 저 말이 맞지, 그래야지 이러거든요. 근데 이 말씀이 지금 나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얘기를 하면 이게 완전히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물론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여서 이것이 자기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두려움이 휩싸였는데, 여러분, 이게 최 목사 너에게 하는 얘기야, 아무개 성도 너에게 하는 얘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들으면은 사실은요, 이거 똑바로 서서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술 취한 사람처럼 이렇게 비틀비틀거리면서 갑자기 쓰러져가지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대해서 얼마나 두렵고 떨린 마음을 갖게 되는지요.
여러분, 말씀 읽을 때 모든 말씀을 저 사람이 읽어야 돼, 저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라고 그렇게 읽지 마시고요. 여러분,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나의 죄를 보는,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내가 회개해야 되고 내가 돌이켜야 되는구나 라고 그렇게 여러분 말씀을 받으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각자 온리교회가 자기 죄를 보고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공동체, 남의 죄를 보고 남의 죄를 지적하는 공동체가 아니고요, 나의 죄를 보고 내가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시인하는 공동체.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부터서 우리 모두가 그렇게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갈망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선지자들과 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압축해서 요약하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십 절에 보시면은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다라고 합니다. 야, 여러분, <laughs> 물론 이, 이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다 할 때 이 간음은 우상 숭배를 이야기합니다. 영적 배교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저는 우리가 다 성적으로도 문란한 삶을 살고 있다라는 이 간음이라는 사전적 일차적 의미의 해석을 해도 우리가 이 말씀으로부터 자유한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생각해요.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다. 저도 많은 찔림을 받습니다. 마음으로, 생각으로, 행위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다 간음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남편들이, 우리 아내들이, 우리 자녀들이 성적인 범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는 함께 기도해야 되고, 성적인 범죄를 짓고 있을 때 우리는 이 말씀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퀴리오스로 그렇게 고백했지만 내가 주인 삼은 예수님을 떠나서 다른 것을 주인 삼고 있지는 않은지, 소위 영적 간음을 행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두 가지 이 말씀에 찔림을 받으시고 돌이켜야 될 거 있으면 돌이키시고, 그리고 결단해야 될 거 있으면 결단하십시오. 내 안에 엉뚱한 생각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엉뚱한 행위를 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우리 자녀들이 성적인 것으로 지금 넘어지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기도하시고 내가 그렇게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그렇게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이 땅에 얼마나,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적인 문제로 넘어지는지 몰라요. 그리고 우상숭배로 넘어지는지 모릅니다. 어제 한 성도님이 저한테 와서 제가 설교에 참 설교하고 늘 이렇게 마음이 참 좀 죄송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더 정확하게 짚어드려야 되는데 그 부분을 좀 설교를 또 좀 부족했구나. 그래서 저도 제 스스로를 많이 반추를 하는데 어, 한 성도님이 저한테 와서 목사님 그러면 천주교에는 구원이 없습니까? 이제 그렇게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어, 본질을 이야기했습니다. 천주교든 기독교든 동방정교회든 다 기독교의 분파들인데 뭐 성당 다니냐 교회 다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느냐, 이것이 구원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천주교에 구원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 경도, 경거망동한 일이고 구원의 기준이 교회를 다니냐 성당을 다니냐가 아닙니다라고 이제 답변을 해드렸는데, 음, 여러분 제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느냐 할 때 그 주인이 참 여러 번 설교했는데 그 헬라어 원어의 퀴리오스입니다. 나의 주인님이십니다 할 때 퀴리오스인데 그 당시에는 이제 노예 제도가 인정이 되는 시대였잖아요. 그러니까 노예 시장에 가면은 이 주인이 돈을 주고 노예를 사는 거예요. 그럼 노예가 자기의 몸값을 지불하고 이제 주인이 자기를 사면 그 노예는 퀴리오스, 자기의 주인을 주님 삼아서 그렇게 평생을 살아가죠. 그죠? 그 자기 노예가 주인을 부를 때 호칭이 퀴리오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퀴리오스 삼은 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고 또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삶에 나타나는 결과예요. 자기가 압니다. 내가 구원받았나? 내가 죽으면 천국 가나? 자기가 알아요. 내가 주, 주, 예수님을 퀴리오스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복잡한 게 아닙니다. 저 사람이 성당 다니냐 교회 다니냐 그게 구원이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주인 삼고 퀴리오스 삼고 살아가느냐, 자기 삶을 자기가 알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간음은 내가 퀴리오스 되시는 예수님을 퀴리오스로 대우하지 않고 자기가 퀴리오스 되는 것, 이게 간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노라. 여러분, 여기 선지자들과 제사장이 다 뭐라고 그래요? 아까 십 절에는 다 간음했다 라고 했는데 십일 절에는 다 사악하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악이라는 단어의 이 악은 결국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제가 말씀드린 자기를 퀴리오스 삼는 모든 행위를 사악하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일이 뭐냐면 그 다음 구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집은 예루살렘 성전을 이야기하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로 이야기하면 뭡니까? 교회 안에서도, 예수님을 주인 삼는 가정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버젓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사마리아 선지자들과 예루살렘 선지자들의 악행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지적을 하시는데요. 여기 십삼 절에 보시면 사마리아 선지자들, 이 사마리아 선지자들은 사마리아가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잖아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미 이 당시 예레미야 시대 때 기준으로 북이스라엘과 사마리아는 앗수르에 의해서 다 멸망을 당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멸망당한 이유가 뭐냐면 십삼 절에 보시면은 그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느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선지자 북이리아, 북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 그냥 드러내놓고 금송아지, 드러내놓고 바알, 그렇게 숭배하라고 얘기하고 그들의 그 가르침을 하나님은 무식하다, 우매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열아홉 명 왕 중에 하나님 마음을 조금이라도 기쁘게 했던 왕은 한 사람도 없잖아요. 그러면은 남유다 예루살렘 선지자들은 어땠냐? 십사 절에 보세요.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북이스라엘 선지자들은 다 무식하고 우매해서 드러내놓고 바알과 그 금송아지, 그 여로보암 북이스라엘 첫 초대 왕부터 마지막 열아홉 번째 왕까지 그냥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요게 여호와다 드러내놓고 바알을 숭배하는 그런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이었는데, 예루살렘 남유다 선지자들은 스무 명 왕 중에 가끔씩 히스기야 왕처럼 요시야 왕처럼 가끔씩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왕들이 한 번씩 등장을 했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보면 남유다 왕들도 대부분은 다 우상 숭배하고 간음하는 왕들이었고, 이 종교 지도자들도 다 사악하고 간음을 행해서 남유다 예루살렘 왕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성 안에 있으니까 여기 와서 하나님 여호와께 예배드리는 것이 참 예배다라고 옳은 얘기는 하지만, 그런데 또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겸하여 우상숭배를 하니까 십사 절에 그들은 다 무엇을 행했다고 해요? 간음을 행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십삼 절에 북이스라엘 선지자들은 무식하고 우매하다고 얘기했는데, 십사 절에 남유다 예루살렘 선지자들은 하나님도 섬기고 돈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자기 자신도 섬기라고 그러니까 간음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런 이러한 상황 가운데, 그래서 다 너희들이 소돔 같고 고모라와 같은 그렇게 영적으로 간음을 행해서 하나님 앞에 불로 심판받을 만한 그런 죄악을 버젓이 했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십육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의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래요. 왜요? 헛된 것을 가르치고 그들이 예언하는 것은 하나님께 계시를 받아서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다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듣지 않는 것이 첫 번째 솔루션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솔루션.
그러면 그 거짓 선지자들, 그 간음한 예언자들은 뭐라고 얘기한대요? 십칠 절에 보시면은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지금 하나님은 심판을 작정하셨는데 곧 북방의 느부갓네살 왕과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다 멸망시키게 할 것으로 하나님 결정하셨는데, 아, 이놈의 거짓 예언자들은 두 가지로 얘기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평안하다, 평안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 얘기해요? 재앙이 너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아니하리라. 아, 이렇게 자기 마음에서 생각에서 떠오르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 십칠 절에서 제 눈을 확 사로잡았던 표현이 어떤 표현이냐면 항상 그들이 누구에게 이른다고 얘기해요? 나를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 항상 그들이 할 때 그 그들은 누굽니까? 남유다 예루살렘 거짓 선지자들이죠. 그러면 나를 멸시하는 자는 누구를 얘기합니까? 그 평안할 거야, 재앙이 임하지 아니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그대로 곧이곧대로 듣고, 아, 요렇게 살아도 하나님이 복 주시는구나, 우리 예루살렘과 남유다는 멸망하지 않는구나 라고 믿고 전혀 회개하지 않고 그대로 관성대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 십칠 절만 봐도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거짓으로 평안하다라고 설교하는 목사도 문제지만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그 말씀만 차용해서, 차용해서 듣는 성도도 문제예요. 똑같다는 거예요. 그들도 멸시하는 자들이다 라는 거죠. 제가 유튜브 설교 뭐 이런 목사는 듣고 저런 목사는 듣지 말고 뭐 제가 그런 얘기 안 하고 꼭 여러분들이 온리교회 성도라고 해서 제 말씀만 들으세요. 다른 사람 들을 땐 저한테 허락받으세요. 사실 그렇게 얘기하기도 했지만 사실 이런 얘기 별로 하고 싶지 않거든요. 제가 음, 부교역자 있을 때에 막 정말 저분은 선지자 영성인데 강단에 세울 때 제가 봤을 때 너무 인본주의적인 기준으로 세우는 거를 제가 몇 번 봤어요. 그래서 제가 개척하고 나서 아, 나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뭐 담임 목회자보다 설교 잘한다고 안 세우고, 뭐 와가지고 뭐 인기 있는 얘기한다고 그래서 안 세우고, 아, 나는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대로 하나님이 거침없이 주시는 말씀을 다 선포하시라. 강사 선정부터 그분이 어떤 말씀을 전하면 좋을까요? 물어볼 때까지도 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선정하고, 선정이 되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선포해 주십시오. 이렇게 목회해야 되겠다. 제가 담임 목사가 되면 그런 것들을 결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런저런 얘기할 때 여러분 허락받고 하세요. 사실 이런 얘기 잘 안 하고 싶은데 그래도 제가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듣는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유튜브로 설교 듣다 보면 자기의 컬러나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목사님의 이야기를 이렇게 분별하여 선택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거침없이 가감없이 쭉 강의해서 설교하는 목회자의 설교를 들으시라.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온리교회 성도라면 하나님이 세우신 온리교회 담임 목사의 설교를 쭉 들으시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제 인간적인 생각으로 재단하거나 구분해서 선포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도 있는 말씀 그대로 여러분 내 입맛에 맞게 듣거나 입맛에 맞게 걸르는 일들 없게 해주세요. 그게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십팔 절에 보세요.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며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이 여호와의 회의라는 단어가 생뚱맞게 이렇게 등장해요. 회의라는 게 뭡니까? 예, 예수님이 죽기 전날 밤에 하나 마지막 만찬을 베푸실 때 그 식탁에 초대한 제자들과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그러한 하나님이 초청하신 영적인 만나의 자리를 얘기해요. 여기 여호와의 회의라는 단어가 이십이 절에 한 번 더 등장하는데, 그 악하고 거짓 선지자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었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일과 악한 회개에서 돌이키게 하였을 것이다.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하고 있는 유일한 선지자가 예레미야밖에 없었다. 회의에 참석하는. 오늘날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영적인 교제에 그 영적인 식탁의 자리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십시오. 내가 내 생각과 판단으로 하나님 앞에 불만을 품거나 교회 안에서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식탁에 참여하여서 밥상머리 교육을 하나님께 직접 하나님이 잘 지어주신 밥으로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서 나에게 먹여주시는 양식, 때로는 위로받고 격려도 받고 때로는 찔림도 받고 회개하여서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내 영적 간음을 회개하고 내 영적 우상숭배를 주님 앞에 온전히 돌이키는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누가 내 회의에 참여하며 누가 내 말에 귀를 기울이겠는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주님, 내가 돌이켜야 될 죄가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돌이킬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살다가 소돔처럼 고모라처럼 남유다 백성들, 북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멸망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을 심판의 메시지를 받아 비록 예레미야처럼 내 모든 뼈가 떨리고 내가 술 취한 사람처럼 그렇게 흐느적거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무엇이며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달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말씀이 들리는 은혜가 있게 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말씀에 순종하는 힘이 공급될지어다. 무엇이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며 무엇이 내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온 거짓 예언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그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부어지게 될지어다. 분별하게 될지어다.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게 될지어다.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내가 성적으로 넘어지는 부분들, 내가 영적으로 간음하는 부분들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영적인 식탁과 회의에, 회의에 참여하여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양의, 영의 양식을 먹고 영의 양식을, 영양분을 공급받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오늘 하루의 모든 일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